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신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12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입지가 정말 좋아요. 네, 보시면은 바로 큰 도로가 그리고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도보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편하게끔 입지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차장은 아직 공사 중입니다. 지상으로 해서 이렇게 주차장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마 지상에 100%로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곧 주차장은 아직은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은 편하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총 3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84 전용으로 <clears throat> 아파트 타입으로 나오기가 힘든데 84 전용 아파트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보편적으로 이 근처에 84 전용 아파트가 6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확장비도 별도로 들어가지 않고요. 다 확장 다 시키고 옵션까지 다 들어간 상태에서 이 정도 가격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오래된 아파트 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신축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지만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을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키 큰 장으로 해서 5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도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 문제 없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 생각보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사실상 단점은요, 이 매립 선반이 사실상 불필요해요. 이렇게 크게 만들 필요가 없는데 매립 선반을 너무 길게 뽑기는 했어요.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자, 하부 띄움 시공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의미 없습니다. 전실이 생각보다 넓어요. 그냥 편하게 바닥에 보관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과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남향이에요. 역시 많은 분들이 원하는 남향 아파트. 자, 저층인데도 앞이 이렇게 막힘이 없고요. 뻥뻥 뚫려 있습니다. 사실상 추후에 어떻게 개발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네, 뻥 뚫려 있는 느낌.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쪽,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 보편적으로 폴리싱 타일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대리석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한쪽 벽면 마감했고요. 그리고 이쪽 소파 자리도 보시면은 뭐 넓게 쓰신다고 하시면 진짜 5, 6인용 소파도 가능할 정도로 넓게 잘 빠졌어요. 소파 자리도 생각보다 깔끔한 구조로 거실 폭도 생각보다 큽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4m가 넘는 거실폭, 4m 20, 30 정도 나오는 무난한 거실폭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에도 기본 이렇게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붙박이 수납하실 수 있게끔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방과 거실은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뒤쪽으로 해서 주방이 굉장히 넓게 11자형 구조로 뽑았습니다. 완벽하게 다 베이지 톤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이 앞쪽도 아일랜드 식탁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수납은 이렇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3구 쿡탑이 이렇게 대면형 구조식으로 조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에 후드가 천장으로 매달려 있고요. 인덕션으로 해서 여기서 요리하시면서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아마 이쪽에 아마 밥솥 놓는 자리가 이쪽으로 별도로 준비가, 이쪽이 아니고 이쪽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여기가 이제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별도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자, 냉장고 자리가 이런 식으로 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로 해서 깔끔하게 옵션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자, 냉장고하고요, 여기 삼성 세탁기 건조기하고 선택 옵션입니다. 둘 중 하나를 원하시는 거 넣는 거예요. 나는 세탁기 건조기를 넣고 싶다, 아니면은 냉장고를 넣고 싶다, 선택 옵션인데요. 저한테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은요, 기본 옵션 다 넣어드립니다. 선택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상으로 다 넣어드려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쪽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이게 세탁기 자리를 깔끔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깔끔하게 들어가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갑니다. 주방 창, 이게 환기창까지 또 베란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넓게 뽑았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구조가 이쪽으로 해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가 안방이 아니네요. 너무 커서 안방인 줄 알았는데 안방이 이쪽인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안방. 아, 맞네요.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남향창으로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하고 화장대 무상 옵션으로 한쪽 벽면 마감 쳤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침대만 있으면 돼요, 안방에는. 그래서 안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3700에 3700에 2800입니다. 침대만 있으면 되는 사이즈인데 사실상 침대, 이 붙박이를 안 해놔도요, 이 정도 12자에 9자 정도 사이즈 정말 넓게 잘 뽑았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욕실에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부부욕실이 거의 메인 욕실급이에요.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는 남향 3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방, 거실, 중간방. 근데 이 중간방이 제가 잠깐 착각을 했어요. 안방인 줄 알고. 와, 양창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사실상 붙박이가 없어서 그렇지 안방만한 사이즈예요. 안방도 이 정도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 84 전용 아파트가요, 35평형입니다. 35평형. 진짜 편하게끔 이런 집 어디서 구하시기가 정말 힘들어요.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선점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3자에 11자, 중간방이 13자에 11자 정도 나오는 넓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아, 여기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 베란다 때문에 조금 좁아져요. 대신에 붙박이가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세 번째 방 정말 좋네요. 조금 작아지는 대신에 이렇게 붙박이로 해가지고 안에 옷장 드레스룸 공간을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대신에 방은 좀 작아져요. 근데 어차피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시면 되거든요. 붙박이가 저렇게 크게 잘 빠져서. 사이즈는 10자에 맞아요. 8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베란다 때문에 폭이 조금 작아져요. 10자에 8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붙박이 굉장히 넓게 빠지죠, 안쪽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베란다가 한 개가 더 빠집니다. 근데 세탁실이 주방 옆밖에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수도 배관이 안 빠져 있어요. 그래서 세탁실은 주방 옆쪽 세탁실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일러실 실외기 들어가고요. 이렇게 방 3개들이 정말 큼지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넓게 넓게 빠져 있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역시 메인 욕실은 아파트답게 입구 쪽에 준비가 돼 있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샤워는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역시 아파트답게 메인 욕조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의 욕조는 기본이죠. 그래서 깔끔하게 욕조까지 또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완벽하게 메인 욕실 구조. 와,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가 있고요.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깔끔한 구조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남향 아파트 어디서 쉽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